QLED TV 사용해보니 QLED TV의 장점이 실험으로 확인됩니다. 극강의 몰입 경험. 삼성 QLED TV 큰 화면과 선명한 화질을 원하는데 기존 TV 화질에 실망스러울 때가 많으시죠? 또한 영화나 스포츠 볼 때 깊이 빠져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삼성전자 4K UHD QLED TV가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4K UHD 해상도와 HDR 기술 덕분에 정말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거든요. 189cm 대형 화면이 영화와 스포츠 관람 시 높은 몰입감을 줘서 집에서도 극장처럼 즐길 수 있어요. QLED 기술로 깊은 명암비와 화려한 색상을 자랑해서 시청하는 재미를 더합니다. 삼성전자의 놀라운 기술로 집에서도 극장을 경험해보세요. 더 크고 선명하게 꿈꾸던 현실을 내 집에서 넓은 화면으로 생생한 영화를 보고 싶은데 집에서 그 맛을 못 느껴서 아쉬우셨죠? 삼성전자 4K UHD Neo QLED TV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189cm 대형 화면과 4K UHD 해상도로 집에서도 극장처럼 몰입할 수 있어요. HDR 지원 덕에 생생한 화질도 놓치지 않아요. 이 TV는 집에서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고자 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. 삼성전자 TV와 함께 최고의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.